안녕하세요. 자, 오늘 34번째 운동 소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운동은 double under 2단 줄넘기죠. 그것을 50개, 그리고 wall ball shot 40개, 그리고 box jump over, 박스를 점프하고 넘어가는 동작을 30개, 그리고 ground to overhead, 바닥에 있는 물체를 머리 위 끝까지 올라가는 거 20개, 그리고 burpee pull-up 10개, 그리고 다시 ground to overhead 20개, box jump over 30개, wall ball shot 50개, 그리고 double under 50개 진행할 겁니다. Wall ball shot 40개, double under 50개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본인이 할 수 있는 양만큼 진행하시면 되고요. Beginner들은 개수를 좀 줄여서 진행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하시면 됩니다. 자, 34번째 운동 먼저 한번 시범 보이겠습니다. 50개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번째 wall ball shot. 여러분의 만큼 내일 운동 바닥에 있는 물체를 높이 위까지 찍고 다시. 그리고 풀업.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버피 풀업이 끝나고 나면 다시 ground to overhead와 박스 점프, 다음에 wall ball shot, 그리고 double under를 다시 순차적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